자.
김밥 무밥 짜파게티 먹방.
안녕하세요, 명주지복 가족들. 오늘은 우리 지은이가 두발 자전거를 처음으로 배우려고 하는 날이에요. 오늘 두발 자전거 한번 탈 수 있을까요?
네.
오늘 두발 자전거 성공하면 스타필드에서 아트박스 가서 원하는 거 세 개 사기야. 실패해도 한 개는 살 수 있어. 알겠지? 성공하게 노력하자.
성공!
화이팅! 화이팅 해봐.
화이팅!
좋았어.
야,
다 쏟았어, 박지은. 그거 어떡해. 오늘은 명지 근린공원에 명지 근린공원에 왔습니다. 짜증 가득 박지원.
아!
이제 두발 자전거로 변신.
잠시 후.
짠. <laughs> 두발. 이제 드디어 보조바퀴를 떼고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된 우리 지윤이 한번 해보자. 우리
일단은 이거 인생이 몇
우리 관중들도 많다 오늘. 자, 언니 화이팅해. 화이팅! 언니 화이팅! 옳지. 윤이도, 언니도 언니 화이팅 해줘. 화이팅. 자, 보호장, 보호장구도 하고.
보호장구, 보호장구를 착용 중인 지윤.
음, 무서워.
할 수 있어.
무서워.
뭐라고요?
무서워요.
뭐가 큰 거야? 큰 거야. 다 커, 다 크지?
이건
지은이! 언니 보호장구를 뺏은 박지은. 마음에 들어요? 지은이 마음에 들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잠깐만, 멈춰봐, 멈춰봐. 얍!
엄마 자리 어디 잡았어?
오케이, 좋았습니다. 지금 시간 한 시, 한 시,
한 시 이 분.
한 시 이 분 이제 한번 우리 지은이, 자, 어, 자, 일단 먼저 우리,
지은아 이쪽으로. 벌써 탄다고?
자, 여기, 여기 있지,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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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 체인에다가 쭉 뿌리는 거야, 알겠지? 어, 야, 이거 안 닿이게, 안 닿이게. 어, 여기, 어, 안 닿이게, 너 계속 앞으로 오면 안 닿이게.
안 돼, 언니 거잖아.
어, 더, 더, 더.
이게 뭐야 근데?
이거 윤활 잘 흘러가라.
아, 내
자, 좋았습니다. 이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뭐라고?
없어.
뭐가 없어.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안 돼, 지원이랑 같이.
아, 그 눕혀놔, 눕혀놔. 괜찮아, 눕혀놔. 어, 발 조심하고 눕혀놔. 어. 박지은, 언니 거 뺏었었어. 이번엔 작은 언니 거.
자, 이게 딱 기본 자세야. 딱 이 두 발을 딱 땅에 닿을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지윤아? 어? 오케이? 딱 이게 기본 자세야. 알겠지? 아빠가 뒤에서 잡아줄 테니까 너는 발을 멈추면 안 돼. 알겠지? 중심을 잘 잡아. 어. 처음에 다 넘어지면서 다 배우는 거. 지원이는 네 발 자전거니까 탈 줄 알지? 한 바퀴 쭉 돌고 와. 알겠지? 자, 두 발로 서서히 앞으로 가봐봐, 지연아.
발로 걸어서.
걸어서, 걸어서. 어, 어, 어. 아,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 까치발로 하는 거야, 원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까치발로 앞으로 천천히 갈 수 있어야 돼. 엉덩이 안 닿아도 돼.
아빠, 그런데 이쪽이 너무 이렇게 구부러질 때 너무 답답해.
아, 그래?
어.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잘한다.
안 하자고! 응, 배고파.
<laughs> 벌써 배고파? <laughs> 이제 한 지 오 분밖에 안 됐는데?
나도 배고파. 아침밥을 못 먹고 왔어. 빨리. 나는 언니 때문에 아무것도 못 먹고 왔어.
어, 그러니까. 빨리 한번 해보고. 어, 해봐. 두 발로 걷는 연습부터 먼저.
아빠, 나는 언니 때문에 하나도 못 먹고 왔어.
천천히 그냥 한번. 자전거의 무게를 느껴봐, 지윤아. 어떻게 하면 자전거가 쓰러지는지, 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좋았어, 좋았어.
두 발로
오, 한 번 올리고 그렇게도 한번 가봐봐.
나 언니 때문에 하나도 짜파게티 못 먹고 왔어. 나 너무 배고파. 나 배고파.
나중에 저기 또 편의점 있잖아. 밥집도 있고 여기 많잖아. 자, 이제 잔디밭에서 우리 한번 해보는 거야. 중요한 거는 발을 절대 멈추지 않는다. 계속 페달을 굴려야 돼, 알겠지? 잔디밭이니까 좀 넘어져도 괜찮을 거야, 알겠지? 아빠가 잡아줄게. 자, 한번 올려봐봐. 자, 굴려. 오, 잘하는데. 멈추고 브레이크. 발 지지. 오케이. 오. <laughs> 자, 지금처럼 하는데 이제 아빠가 잡아줄 테니까 속도를 내야 돼, 알겠지? 핸들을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서. 야, 오늘 스타필드에서 아트박스 가서 장난감 세 개 살 수 있겠는데? <laughs> 이제 이십 분 지났어, 지윤아. 한 시 이십 분이야. 또, 또 해보자.
잘하고 있어. 야, 우리 지윤이 대단한데.
집에서.
이제 엄마 따라 뛰어가는 지윤이 봐.
어쩌지?
귀여워. 오른발이 잘 안 되면 왼발도 하고. 그렇지. 아니, 멈추지 말고. <laughs> 어, 벌써 다 배웠는데. 아까 밀어주고 중심 잡는 게 좀 효과가 있었네. 오, <laughs> 야, 야, 지윤아, 벌써, 벌써 <laughs> 다 배웠는데? 아까 페달, 아, 밀어주고 중심 잡는 게 좀, 조금 도움이 됐나봐. 자, 아빠가 밀어줄 테니까. 오, 이제 중심도 어느 정도 잡는데. 아빠 밀어줄 테니까 페달 계속 굴려. 알겠지? 준비, 시작. 굴려! 이야, 잘했어, 잘했어. 자, 다시 한번 아빠 밀어줄게. 앞에 봐.
그래, 그래.
어. 앞에 봐, 앞에 봐.
아빠, 시작하면은
아니, 싱싱카 있는데 뭐. 굴려.
그리고 있어.
너무 씩씩해.
멈추면 안 되고. <laughs>
오, 발 할라 했어.
앞으로 쭉 가는 거야. 와, 지금 사십오 분, 한 시 사십오 분. 야, 벌써 어느 정도 많이 배웠다. 좀 어떤데, 지윤아?
살 수 있어?
아니, 자전거 어떻냐고.
힘들어.
힘들어. 그래도 어느 정도 느낌이 오지 않아? 어?
배고파.
배고파.
맛있어.
밥 먹고 또 해보자.
어? 김밥 먹방. 난 짜파게티 먹방.
<laughs> 아니, 왜 타이밍을 다, 다 다시 한번 좀.
김밥 먹방. 나 짜파게티 먹방.
자, 현재 시간 세 시. 자, 또 이, 우리 후반전 또 한번 열심히 한번 배워보자. 할 수 있겠어? 자신감이 좀 생겼어? 오케이.